약 1조 달러 규모의 엄청난 미국 의료보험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 인슈테크 기업이 있습니다. 구글의 모회사인 알파벳으로부터 3억 7,500만 달러를 투자받으면서 빠르게 성장 중인 미국의 오스카헬스가 그 주인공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사위 제러드 쿠슈너의 형과 하버드 경영대학원 동기들이 설립한 이 회사는 미국의 보험시장에서 새로운 혁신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오스카헬스의 혁신은 모바일 앱 하나에 모두 반영되어 있습니다. 앱을 통해 진료 예약을 할 수 있고 터치 몇 번으로 보험금 청구도 가능합니다. 또한 필요시에는 병원에 가지 않고도 원격 의료로 간편하게 진료를 볼 수 있습니다. 오스카헬스의 성공은 기존 시장에 만연한 고객의 불편함을 잘 들여다보고 데이터와 기술을 통해서 이를 해결했기 때문입니다. 아시다시피 미국은 의료보험 시장이 매우 복잡하기 때문에 의료보험금을 받으려면 미리 병원에 보험이 적용되는지 전화로 문의하고 몇 주 전에는 진료 예약을 해야 하는 것이 일반적인데요. 미국의 의료보험은 관리의 복잡성, 느린 진행 속도, 저주가의 부족 등의 여러가지 문제로 건강관리 비용의 약 25%가 낭비되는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오스카헬스는 모바일 앱을 통해서 일반인들이 쉽고 편리하게 의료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바꿔놓았습니다. 병원을 방문하지 않아도 앱을 통해 미리 의사의 프로필을 확인하고 자신이 편한 날짜에 진료를 예약할 수 있으며 보험금 청구 과정도 간단합니다. 또한 닥터 온 콜 서비스를 활용하면 집에서도 간단하게 진료를 받을 수 있고 필요한 처방전까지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코로나19 사태로 건강보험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고 또 미 정부가 오바마 케어를 확대하고 있는 점도 오스카 헬스에게는 날개를 단 격이 되었습니다. 그 결과 오스카 헬스는 2021년 2분기 기준으로 미국 내 19개 주에서 56만 3천 명의 회원을 확보하였고 21년 2분기 매출은 5억 3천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330%포인트 증가했습니다. 오스카헬스의 성공 요인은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첫째, 의료보험 시장에서 양면 시장 플랫폼을 구축한 점입니다. 오스카헬스는 질 좋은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는 의료기관과 의료 서비스가 필요한 다수의 일반 회원이 서로 긍정적인 영향을 주면서 끌어당기는 교차 네트워크 효과를 통해 단기간에 거대 플랫폼 사업자로 성장하였습니다. 오스카헬스는 일반 다수 회원을 모으기 위해서 in-app 메신저, 24시간 무료 가상케어 솔루션, 웹과 앱을 통한 의료상담 예약 등을 통해서 언제든지 회원들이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렴하고 수준 높은 의료 및 건강관리 서비스를 제공하는 의료기관을 발굴하고 관리하고 있습니다. 둘째, 철저한 개인 맞춤화 서비스입니다. 오스카헬스는 회원과 의료 공급자의 자료를 수집해서 회원들의 상태를 파악하고 이에 맞는 서비스를 추천하고 있습니다. 회사는 회원에게 전담 케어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각 팀은 주로 5명의 케어 가이드와 정식 간호사인 케어 매니저 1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팀은 건강관리 시스템을 통해서 회원에게 개인 맞춤 분석과 실시간 안내를 제공하고 있고요. 오스카 회원은 모바일 앱과 웹사이트 또한 케어팀을 통해서 자신에게 맞는 의료진을 검색하거나 추천받을 수 있습니다. 셋째, 보험사와 고객 모두에게 이익이 되는 윈윈 정책을 시행하는 점입니다.
오스카헬스는 웨어러블형 디바이스인 미스핏을 무료로 제공하고 회원의 생체 정보를 건강보험과 직접 연계하고 있습니다. 오스카헬스 가입자는 매일 건강 개선 목표를 달성하면 1달러의 인센티브를 얻을 수 있습니다. 미스핏은 고객의 심박수, 혈압 수치와 같은 데이터를 기록하고 스트레스 지수나 심장 혈관 상태도 감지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보험사는 전체 보험료 지급액을 절감할 수 있고 고객 입장에서는 건강도 지키고 보험료도 아낄 수 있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기존 보험사의 이미지가 가입자가 병에 걸렸을 때만 책임진다라고 한다면 오스카헬스는 보험사가 가입자의 건강까지도 생각한다는 메시지 전달에 성공한 것이죠. 오스카헬스는 2021년 3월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하였습니다. 오스카헬스는 3,704만 주를 공모가 39달러에 상장해서 약 14억 달러의 자금을 시장에서 조달하는 데 성공했는데요. 2021년 10월 중순 기준 시가총액은 약 33억 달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매출 증가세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적자 상태라는 점이 약점으로 지적되고 있는데요. 하지만 오스카헬스는 향후에도 시장 점유율 확대를 위해서 투자를 늘리겠다는 방침입니다. 이는 우버나 에어비앤비와 같은 다른 플랫폼 기업들이 시장 선점을 위해서 손실을 감안하고 교차 보조를 시행하는 플랫폼 성장의 기본적인 전략과 유사해 보입니다. 오스카헬스의 등장은 데이터와 기술을 활용해서 기존에 포화된 보험시장을 혁신하고 새로운 가치와 고객 경험을 제공했다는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제 오스카헬스는 단순한 온라인 보험회사가 아니라 보험의 정보기술을 결합한 인슈어테크 기업이라고 말할 수 있겠는데요. 국내에서는 아직 법 규제나 제도적인 부분이 남아있어 오스카헬스와 같은 비즈니스 모델이 시행되기에는 어렵겠지만 데이터와 디지털 기술을 통해서 새로운 혁신을 시도하려는 노력은 보험업계에서도 계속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감사합니다.